자, 후수입니다. 원앙마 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. 예, 마진출 면포하고요. 자, 정용으로 두시겠죠? 예, 중앙에 병 한번 열고, 자, 자원항마입니다. 예, 이 변형이죠. 야, 이 벌써부터 이 발음이 안 좋아지고 있네. 이 곤란한데 이러면은. 상이 나왔습니다. 이 마 한번 진출. 자, 상대분이 이 상이 나온다. 이 지금 뭐 이 수비할까, 이 공격 이제 할까. 아, 중앙에 그 조를 이렇게 열었다는 거는, 자, 공격 이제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그런 뜻이 좀 강하죠. 자, 이 숄더롤 이 수비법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한번 띄우고. 예, 맞습니다. 예, 점선님. 자, 선수일 때 타이슨 권법이 있다면은, 자, 후수일 때는요, 숄더롤 이제 수비법이 있습니다. 자, 그 양대 이제 산맥인데요. 차가 나왔습니다. 예, 좋아요. 자, 이 병 한번 띄워볼까요? 자, 이쪽 차가 나와서 그렇습니다. 자, 마가 이 없는 쪽을 이제 공략 이제 해라. 자, 이 공격하는 이 방향이 이제 맞고요. 상이 나와서 득을 좀 이제 보겠다. 이 공격을 통해서. 자, 그냥 이 궁 한번 살짝 한번 내려줍니다. 그렇죠. 이 양득 이제 하자. 자, 예상 이제 했는데요. 자, 준비된 수가 이제 하나 있죠. 차를 한번 씌우고. 네. 자, 이 사마병 이제 단단하게 이제 하고요. 다시 이제 빠집니다. 아, 좀 불만이다. 자, 이 사 한번 올려볼까요? 자, 이렇게 살을 이렇게 올렸다는 거는 귀상 이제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그런 뜻인데요. 이 마가 이제 나옵니다. 이 천천히 이 두겠다. 자, 귀상 이제 갔을 때, 아, 이 상을 걸었다. 아, 이 좋은 전략이죠. 뭐 아낌없이 차 한번 이거 걸어볼까요? 네. 자, 이렇게 하고 이 사 한번 닫고, 굳이 죽일 필요는 이제 없으니까. 자, 상대분 뭐 이 중포 간다 이 그런 수 한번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렇죠? 그 정도. 아, 저도 이 포 한번 넘고, 아, 다시 이 빠진다. 예, 좋아요. 자, 이 포 한번 넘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한번 넘겨볼까요? 아, 그 자리. 자, 차길 확보.
야, 이 포를 걸었어요. 아, 묘, 지금 타이밍 참 좋은데요. 자, 여기 이제 올리면 어떻습니까? 자, 올렸을 때 변화 좀 보고 있는데요. 자, 포가 잡나요? 자, 잡으면 이 미는 수가 이제 성립되죠. 자, 이 변화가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올립니다. 이 상대도 이 포가 잡아요. 그 타이밍 이렇게 민다는 뜻인데요. 이 마가 이제 있으니까 이제 가능하죠. 자, 이 미는 수가 참 이 재미가 있습니다. 자, 상대 그 주문이 한번 받아달라, 그 얘기죠. 이 모아달라. 모으면 상으로 이 병치겠다. 자, 그 미는 수가 참 굉장히 괜찮아 보인다. 제가 볼 때는. 자, 이 차가 이제 걸렸으니까 이 포로 잡을 때요. 그렇죠? 자, 이 밀면은, 자, 차가 이제 걸리고 이 포가 이제 걸리고, 자, 이 수가 이제 좀 걸렸죠? 이 설마 이 잡겠어, 이 차가? 자, 이 차를 살려야겠죠. 아무래도 이 포를 이제 포기 이제 하고요. 아, 그래도 너무 이게 안 좋아졌습니다. 차를 희생한다. 예, 강수가 좀 나은데 잡고 잡고. 자, 마가 다시 나가서 차를 이제 다시 이제 걸고요. 자, 차가 이제 걸렸으니까 그 정도 이제 갑니까? 자, 이 넘으면은 포가 그 잡을 수 있다, 말을. 자, 거기까지 이제 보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병 한번 올리고 그 차가 이제 올라서는 수 한번 보이는데요. 자, 차가 만약에 가요. 그때는 이제 모아서 이제 대응 이제 할 것이고요. 자, 이 가죠. 이 문제 이제 없다 보고. 자, 차가 이제 사선 가는 게 참 중요하죠. 자, 포가 이제 그 넘기 이제 위함인데요. 자, 넘고. 자, 이제는 뭐 이 대차 이제 하자. 이 안 하기도 좀 이상합니다. 자, 정리 이제 하겠습니다. 대차를 그 통해서 그 자물쇠 이게 채운다는 뜻이죠. 자, 이런 자리 가면은 차가 위험하죠. 포가 이렇게 넘는 순간에 여기 이제 못 갑니다. 이 상밭이죠. 자, 마땅히 이 갈 자리가 이제 없고요. 아, 이 상밭, 이 하나 이 들어가죠. 아, 들어간 게 아니고 이 어차피 이 하나 들어간다. 자, 대차는 뭐 이거 안 할 재간이 이제 없습니다. 그렇죠?
예, 그렇죠. 그 최선이죠. 아, 이게 좀 마음에 좀 안 드네. 아, 이 대차하자 이게 좀 마음에 이게 좀 안 드는데요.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 아, 좀 이게 마음에 이게 안 들어. 자, 이 대차를 해도 이런 식으로 좀 하는 게 좀 낫겠죠. 아무래도. 이 먼저 치면은 지금 이적수 이제 같고요. 그렇습니다. 자, 면포로 씌우면은 이 중앙 이제 오는 수가 있고요. 자, 그래서 이런 자리 한번 가볼까요? 자, 여기 한번 갔다가, 자, 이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. 그게 정수를 이제 보이고요. 자, 이 전투를 통해서 이거 한번 밀겠다. 자, 그거 잠깐 이제 보고 있는데, 이 좋은 수일까? 자, 이분도 아주 뭐 이 기본기가 이 탄탄 이제 합니다. 두시는 게. 자, 이 좋아요. 자, 붙이고 이 잡습니다. 이 상대가. 예. 자, 이 마루 이거 잡는다는 뜻인데요. 또는 이거 밀어본다. 밀면은 차후에 이 상이 빠지고요. 물론 잡을 수가 있는데, 자, 긴 상이 뜨는 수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마루 한번 이 선택을 좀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갔을 때 마루. 자, 이 상이 있어가지고, 자, 언제라도 이 밀수가 이제 있다. 자, 그런 얘기고요. 자, 상이 이제 걸렸으니까 어떤 식으로 둡니까? 아, 그렇죠. 그 정도. 자, 밀죠. 자, 상이 있으니까 이 자신 있게 한번 밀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죠. 이 포기 이제 해야죠. 뭐, 이 방법이 있습니까? 이 상대분? 자, 이거 슬쩍 이거 한번 돌려볼까, 그냥? 자, 이 자리에 한번 슬쩍 돌려본다. 자, 차를 한번 씌우겠다. 자, 그런 얘기인데요. 자, 차를 씌우면은 이 상대가 대차를 이제 할 수밖에 이제 없고요. 자, 그러면은 이게 이 조리 이제 하나 또 들어간대요. 아, 또 이제 포가 이렇게 넘는 수가 있나요? 아, 이 변화가 좀 복잡하게 이제 한데, 이 재밌게 한번 두겠습니다. 이 지금이 대차 이제 타이밍 아닐까? 그렇죠? 이 대차밖에 답이 이제 없습니다. 그래요. 지금 이제 한다는 뜻인데요. 저 아까랑 좀 얘기가 좀 틀린 게, 자, 보겠습니다. 대차 이제 하고, 자, 이 조를 그 취하면은, 자, 문제 있습니까? 그 얘기인데요. 자, 포가 살을 치고 마가 이 잡는 수가 있는데, 자, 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도 이 곱게 이제 포를 안 취하고요. 자, 포가 이렇게 상을 잡는다. 이 그런 수 한번 생각 이제 할 수가 있고, 자, 이 마가 이 빠진다. 자, 생각 이제 할 수가 있죠. 자, 포가 이게 살을, 그렇죠? 이 그 정도 두면 이제 맞아 보이고요. 자, 이 말을 그 알기 쉽게 이 말을 그 잡죠. 잡고 잡을 수밖에 이제 없고, 상이 이제 하나 또 들어가고. 자, 포로 치는 게 이 정수죠. 잡고, 자, 졸이 이제 걸리고, 자, 이 마가 포를 이제 걸었으니까 이 자리 한번 갈 필요가 있고요. 자, 여기 와서 이 장군의 마장군의 이 수를 좀 내자. 자, 그런 수 좀 보나요? 별로 그 효과가 이제 없다 이제 보고, 예, 결혼 이제 안 하시네. 자, 그 알기 쉽게 이제 하기포 이제 하고, 자, 이거 잡겠다, 이 포로. 그렇습니다. 자, 장군 이거 한 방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자, 알기 쉽게 이 마 한번 쫓고, 그렇죠. 그 정도 그 갈 수밖에 이제 없고요. 자, 그냥 이 면포 이제 할까요? 뭐 문제 있습니까? 자, 면포 이제 하고 이제 하포 이제 한다는 뜻인데요. 그 만약에 이 포가 넘어서 차를 이제 걸면은 이 말을 이제 걸겠습니다. 그때는. 그렇게 상을 이렇게 걸면은 이거 어떻게 됩니까? 아, 이 살린다. 예, 좋아요. 자, 말을 그 걸어봐야 이 자리 그 와서 이제 그만이고, 그렇다면은 자, 이런 식으로 그 재밌게 이거 한번 걸어보죠. 자, 어떤 식으로 이제 받겠습니까? 자, 포가, 아, 그러네요. 예, 예, 잘 뒀네요. 자, 이 그런 수 예상 이제 안 한 건 이제 아닌데, 잘 두셨네요. 자, 이 마 한번 걸고, 자, 여기밖에 이제 없습니다. 갈 자리가. 그때 그 조를 이제 걸면은, 자, 그 말을 이렇게 거는 게 이제 맞다 이제 보고, 그렇죠? 자, 차가 이제 빠지고 한 칸. 자, 이 조를 이제 겁니다. 자, 피할 때요. 이 상이 떠서 포 하나 잡자. 자, 수가 이 살짝 이제 걸린 게 이제 아닐까요? 자, 이게 있네요. 같이 이 포달라 이 그 수가 분명히 있습니다. 이 상대분도. 그렇다면 이 포가 넘고, 아, 이 변화가 좀 복잡한데요. 좀 재밌게 둘 필요가 있나요? 자, 이게 최선인데요. 같이 포달라. 맞죠? 자, 포달라 이제 한다. 그냥 그 넘기면 어떻게 될까요? 아, 포를 그냥 포기하고, 아, 이 달라고 이제 하면은 이 넘으면 이제 별게 이제 아니다. 이 그런 얘기네요. 자, 이 알기 쉽게 한번 칩니다. 자, 병을 그 잠단 뜻이죠? 그렇죠? 장군의 이 수를 좀 내보자. 이 차나 이제 어떻게 해보자. 자, 일단은 그 장군이 이게 선빵이고요. 상으로 받는다. 예, 좋아요. 자, 말을 이렇게 걸면 이제 어떨까요? 이 포가 넘습니까? 그 장군이라도 이게 한번 칩니까? 자, 그 상이 이렇게 빠지는 수인데요. 상이 빠지면은 뭐 있습니까? 이 장군 치면은 그 차만 이게 슬쩍 이제 가면 이제 그만인데, 자, 약간 좀 위험하게 한번 두겠습니다. 자, 어떤 식으로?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위험하게 두겠습니다. 자, 이 수 한번 내 보십시오. 이 그런 얘기인데요. 자, 포를 이제 걸고 있죠. 아, 그냥 <laughs> 이 별게 이제 아니다 보고 이 넘네요. 이 상대분도. 자, 이 장군이란 게 있어가지고 이거 나이트 이거 한 방 이제 아닌가? 이 아무리 봐도 이거 나이트 이거 한 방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자, 확인해 볼까요? 예, 맞네요. 자, 이 수고했습니다.